신약으로 말하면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나왔다고 하는 말이 신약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신약으로 표현하게 되면 성전의 주인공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생명수가 흘러 넘쳤더라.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오게 되면 누구나 생수를 맛보게 될 것이고 그 생수에 의해서 갈급한 삶을 청산하고 풍성하고 행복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죠? 생수를 주시러 오셨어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지옥 무서운 줄을 모릅니다. 지옥에서는요, 지옥에서 받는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지옥은 생명수 같은 곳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지옥은 생명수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어떤 강도 없습니다. 어떤 샘물도 없습니다. 어떤 바다도 없습니다. 지옥은 예수님이 안 계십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분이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이 아니 계시기 때문에 지옥은 물 한 방울이 없는 것이 지옥입니다. 지구는 5대양 6대주로 만드셨고 우리 사람은 5장 6부로 창조하셨는데 사람의 몸에 수분이 70%를 차지합니다. 그러므로 수분을 섭취하지 않고서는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목마르면 물을 마셔야 되고 또 땀 많이 흐르고 나면은 물을 마셔야 하고 일을 조금 하고 나면 수시로 물을 마셔야 하는 것입니다.